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상홀딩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정말 정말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시간 좀 내주세요. 십이월 칠일 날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차트 보면 아시겠지만 주가가 급락하고 올라갈 테니 추매 타점 짚어드리겠다. 추매 타점은 만 삼천 원에서 만 사천 원이 될 거다 라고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욕을 좀 많이 먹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래 사는 것 같습니다. 자, 결국에 어제 방송인데 십이월 십이일 어제 방송에서는 또 뭐라 그랬냐면은, 자, 내가 기다렸던 만 삼천 원대가 왔다. 사자. 이제 과열장치 풀린다. 매수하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 차트 그려놓은 거 보면은 빠지고 올라가는 차트 아주 킹받게 그려놨죠. 그죠? 자, 지금 차트로 돌아와서 진짜로 만 칠천 원대에서 저항을 받고 주가가 빠져서 만 삼천 원대 기회를 주고 다시 급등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 저, 저만 재밌을 수도 있어요. 맞춘 사람은 재밌는데 요 과정을 겪은 사람은 지옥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대선주를 하신다면은 이렇게 운전된다라는 거는 알고 매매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선주들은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요, 엄청나게 급등하는 것 같아 보여도 순서라는 게 있어요. 어떻게 순서가 정해지냐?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파란색 굵은 선이 있는데 이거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과 함께 쓰는 제가 만든 지표예요. 주가가 급등해서 이 가격을 찍으면은 우리 채널에서는 익절을 합니다. 그 다음에 조정할 때 매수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면은 이 가격을 찍었죠. 익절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어디까지 떨어진다라고 방송을 했잖아요. 만 삼천 원대에서 다시 매수를 합니다. 특히 어제 매수를 했죠. 그 다음에 오늘 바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 버립니다. 그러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여기까지 올라가겠죠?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는 겁니다. 대신에 전고점 부근에서 지금 윗꼬리가 좀 나오고 있는데 저항받는 이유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투자 주의 상태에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거래량이 붙으면서 올라가 버리면은 거래 정지를 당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일단은 제 소개 한번 하고 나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력버스라고 하고요. 매주 한 종목씩 이렇게 좋은 종목들 선별을 해서 이 가격도 있죠. 매입 가격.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여기 있는 종목들 이 매입 단가에 제가 관심 종목이라면서 드려가지고 이러한 수익률을 얻고 있는 채널입니다. 제가 드리는 관심 종목은 뭐 주로 대선주나 반도체, 그리고 로봇, 바이오, 게임주, 인공지능 이런 쪽 좋아하기는 하는데 사실 대세가 될 수 있고 상한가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은 다 건든다고 보시면 돼요. 제 채널은 이렇게 세력 신호를 통해서 주가가 언제부터 올라갈지 대충 타이밍을 잡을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같이 공부하실 분들이 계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구독이라고 써서 두 글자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나눠드리는데, 저는 이렇게 휴대폰 번호를 여러분들께 공개적으로 보여드리면서 방송을 하는 세력버스라고 합니다. 저랑 같이 매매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이렇게 대상홀딩스 주가 일거수일투족 다 맞춘 이런 거는 사실 경력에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투자를 오래 해왔고 많은 종목들에 대해서 세력들을 연구하고 얘네들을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 있는 자신감이 있다, 이런 것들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어떻게 문자 나눠드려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지 보여드리고 이후 내용 진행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최근 팔월 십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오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만 삼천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만 삼천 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팔월 십일 날 공구 시 일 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사백육십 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이백삼십이, 백삼십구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서남을 삼천삼십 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삼백팔십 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달하고 칠월달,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삼십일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이천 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삼천삼십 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삼천삼십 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만 오천 원 갔습니다. 다섯 배 상승을 했죠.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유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열두 시경에 같은 번호로 만 이천팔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주가 구만 원입니다. 유월 십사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유월 십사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팔백오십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팔백오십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일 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률로 이천삼백만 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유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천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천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방송에서 세력의 목표선과 그리고 전고점 저항선 그리고 거래 정지에 대한 리스크 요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가 이번에 연속해서 올라가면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되는 가격이 있다 라고 한다면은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제일 밑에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가격이 적혀 있습니다. 얼마라고 적혀 있나요? 이만 천이백구십육 원. 한번 받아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천이백구십육 원.
자, 목표 주가는 제일 밑에 줄에 적혀있듯이 이만 천이백구십육 원을 향해서 달려가는 중입니다. 근데 달려가는 중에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은 투자 주의가 투자 환기에 대한 예고가 나오면서 일 일 거래 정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직 거래 정지 예고가 안 올라왔기 때문에 거래 정지는 진행되지 않고요. 거래 정지 예고 어, 만 칠천팔십 원 이상으로 올라가 버리면 거래 정지 예고가 올라오면서 그 다음 날은 거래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등락이 좀 커질 거고요. 만약에 그래도 주가가 올라간다 그러면 일 일 거래 정지 맞고 이만 천이백구십육 원을 찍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용이 좀 어려워지는데 사실 수익이 커질수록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바로 주가 조작 조사입니다. 물론 주가 조작 조사를 하는 경우는 일 년에 몇 번 없지만 올해에 특히 많았습니다. 지난번 사태들 몇 가지 아시죠? 그래서 주가 조작이 걸리면은 거래 정지가 길어지고 거래 정지가 풀렸을 때에는 대선이나 총선 이슈가 없는 순간에 풀리는 경우에는 하한가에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슈가 있을 때 조금씩 뭘 하고 있어야 된다? 수익이 나고 있을 때에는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익절을 어느 정도 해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구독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목표 주가는 가이드다. 이 가격과 가까워질수록 이렇게 투자 주의나 경고 상태 아니면 환기 상태인 경우에는 주가가 가까워질수록 익절을 시작하셔야 된다. 지금은 투자 주의 상태이기 때문에 전고점 부근을 돌파하게 되면은 거래 정지 일 일에 대한 예고 공시가 나오고 그러면은 주가 등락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주가가 높아질수록 익절을 준비하되 이런 종목들은 바닥에서 매집이 많고 올라왔기 때문에 확 빠지는 일은 잘 없어요. 빠지더라도 이 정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빠지는데 이렇게 해서 나중에 가격 부분에서 빠지더라도 높은 구간대에서 횡보가 나올 거니 주가가 급락할 때 너무 쫄지 마시고 횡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청산하면 됩니다. 횡보가 나오는 이유는 매집량이 많기 때문에 모든 물량을 팔려면 횡보가 필요하기 때문인데 이렇게 강력한 테마주도 예시 하나 드리자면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친구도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세력의 목표선 부근에서 조정이 시작되는데 아니 이 친구는 주가가 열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주가가 무려 일곱 배 가까이 올랐지만 칠백 퍼센트 올랐지만 주가가 횡보를 지키면서 만 원대로 떨어지는 게 아닌 삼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를 횡보를 시키는 이유는 익절 때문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이해하신다면은 대상홀딩스로 충분히 수익을 많이 내실 거라고 생각하고 주가가 떨어져도 멘탈 관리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 정보 가지고 메모 잘해서 돌아가시고 그리고 저희 채널 도움 될 만한 내용이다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다른 영상들도 꾸준히 챙겨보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대상홀딩스 매매 충분히 도움되셨다, 영상 도움된다 하시면 공유하기 버튼이 밑에 있습니다. 한 번씩 눌러가지고 링크 복사하기 눌러서 주변에 알려주시면은 좀 더 뭐랄까 제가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 힘을 내서 더 알짜 방송 준비해보고 더 좋은 종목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다음 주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낼 만한 종목 어떻게든 찾아가지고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